안녕하세요. 서포만한 유저 김호랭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에 업데이트되었던 서포터 초각성과 아크패시브 도약에 대해 세 서폿은 각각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초각성기입니다. 바홀도의 각성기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원래의 각성기 능력치를 그대로 가져갑니다. 바드는 심포니아가 심포니 칸타빌레로, 도화가는 몽유도원이 몽중 백화원으로, 홀리나이트는 알리사노스의 심판이 알리사노스의 헌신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뭐 물론 레이드 관문당 한 번밖에 사용하지는 못합니다. 데미지가 십억이 넘게 고정딜로 들어가기 때문에 쫄을 잡는 식의 기믹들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포터별 초각성기는 특별하게 차이점은 없고 다 위기모면이 삼십 초 동안 발동됩니다. 삼십 초 동안 큰 피해를 받으면 삼 초 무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이죠. 이번 주에 초각성기를 들고 레이드를 좀 돌아봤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는데요. 실전성으로 봤을 때는 카멘 사관문 영전에서 아들을 든 파티원 슈퍼세이브나 핫탑 삼관문 공 굴리기 패턴 때 공을 제거한다거나 등등 여태껏 하지 못했던 것들을 가능하게끔 하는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딜러들의 초각성기는 딜을 더 넣는다는 의미라면 서포트들의 초각성기는 기믹 파괴하는 데 의미가 좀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기르에서 저스트 가드나 심연의 벽 같은 많은 것들이 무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초각성기를 언제 쓰는지도 서포분들의 판단력이 좀 관건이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음은 초각성 스킬입니다. 초각성 스킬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드는 아리아, 도화가는 미르새김, 홀리나이트는 신성한 정의입니다. 공통적으로 파티 모두에게 초각성기 피해량 증가 이십 퍼센트와 아덴과 중첩이 되는 피해 증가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증가되는 수치는 똑같은데 각 서폿마다 시간이 조금씩 달랐는데요. 일단 초각성기 피해량 증가 이십 퍼센트는 바드가 삼십 초 동안, 도화가가 이십사 초 동안, 홀리나이트가 이십 초 동안 유지가 됐습니다. 사실 유지 시간은 크게 상관없지 않을까 싶네요. 그 시간 안에 초각성기를 쓰면 되니깐요. 피해 증가 십 퍼센트는 바드가 십오 초 동안, 도화가가 십이 초 동안, 홀리나이트가 십 초 동안 유지가 되었고요. 홀리나이트가 지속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지만 새 스킬의 쿨 시간을 보면 홀리나이트가 육십 초, 도화가가 칠십이 초, 바드가 구십 초로 홀라가 제일 짧습니다. 즉 버프의 지속 시간이 짧을수록 스킬의 쿨이 짧았다는 말이죠. 사실 이건 게임사가 똑같은 스킬들이지만 다른 식으로 밸런스를 맞추려 한 것 같고요. 단심룬과 속행룬도 고려를 한 것 같아 보입니다. 또 신성한 정의는 후딜이 좀 있는 반면 미르와 아리아는 크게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다음 아크 패시브의 도약입니다. 아직 도약은 전 직업 공통 패시브인 티어 일만 포인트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도약의 일 티어 패시브는 왼쪽 세 개는 초각성기에 대한 패시브이며 오른쪽 세 개는 초각성 스킬에 대한 패시브입니다. 여기서 서포트들이 고려할 만한 패시브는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충전된 분노, 각성 증폭기, 잠재력 해방, 즉각적인 주문 이렇게인데요. 충전된 분노는 각성기 쿨일 때 초각성기 게이지가 다 차게 됐을 시 남아있는 쿨을 감소를 시켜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각성 증폭기는 말 그대로 각성기 횟수를 증가시켜주고요. 잠재력 해방은 초각성 스킬의 쿨감입니다. 그리고 즉각적인 주문은 초각성 스킬의 시전 속도 증가와 마나 소모량 감소가 있습니다. 크게 복잡하진 않고요. 초각성 스킬에 대한 패시브는 모두 마스터를 하면 되고 특별히 각성기가 모자르진 않으니 충전된 분노를 세 개 찍은 뒤 남는 포인트를 하나 각성 증폭기에 찍으면 됩니다. 아, 이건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도약의 이 티어 패시브는 총 네 개이며 두 개는 서포, 두 개는 딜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네 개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라는 특이점이 있고 서폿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패시브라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포인트를 찍을 수 없기 때문에 북미 클뜻 자료를 참고하여 수치를 좀 가져왔습니다. 바드부터 보겠습니다. 바드는 첫 번째 마르지 않는 영감과 두 번째 풍요의 랩소디가 있습니다. 마르지 않는 영감은 아리아 사용 시 본인의 마나를 즉시 칠 퍼센트 회복하며 파티 전부에게 마나 회복량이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 버프를 부여합니다. 풍요의 랩소디는 아리아 사용 시 아덴 영 점 일 버블에서 영 점 삼 버블까지 추가로 획득하는 패시브입니다. 마나에 고민이 많으신 바드분들은 이 마르지 않는 영감을 대체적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발 이거 하나만으로 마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도화가 보겠습니다. 도화가는 첫 번째 여의주와 두 번째 승천이 있습니다. 여의주는 미르새김의 쿨 감소 패시브입니다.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감소가 되네요. 십오 퍼센트라 오, 이건 좀 많이 좋아 보이는데요. 승천은 십이 초간 이속 사 퍼센트에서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공속을 이 퍼센트에서 최대 육 퍼센트까지 증가시켜주는 패시브입니다. 도화가의 도약 패시브는 확실히 두 개 다 쓸만한 것 같아 보이는데요. 대체적으로 여의주로 쿨감을 줄일 것 같긴 한데 승천도 공속이 있는지라 꽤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되는 도화가 도약 패시브였습니다. 다음 홀리나이트 보겠습니다. 홀리나이트는 첫 번째 성스러운 빛과 두 번째 정의의 빛이 있습니다. 성스러운 빛은 신성한 정의 사용 시 십 초간 본인 최생의 칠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일 퍼센트까지 보호막 부여입니다. 새로운 신의 보호가 하나 더 생긴 셈이죠. 정의의 빛은 육 초간 신앙 게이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회복되는 패시브입니다. 게이지가 오라를 켠 상태에서도 회복이 된다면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회복이 되니 오라가 약 이 점 구 초 정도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네요. 홀리나이트 도약 부분은 실제로 써봐야 괜찮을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 서폿의 초각성과 도약 패시브를 알아봤습니다. 시즌삼를 제대로 느끼려면 이막 아브에서 팔찌를 획득한 뒤가 아닐까 싶네요. 약 삼 주가 남았는데 그때까지 준비 잘해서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호랭이었습니다.